Q4 e-트론 지금 보고 계시고요. 트렁크 공간 뭐 그렇게 넓진 않네요. A segment라고 그래서 작은 SUV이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공간을 갖추고 있지는 않은데, 2열 시트 60대 40 비율로 접히는 저 2열 시트 접으면 더욱더 큰 공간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2열 시트 앉아보면 가죽의 질감 좋고 legroom 넓고 헤드룸도 넉넉합니다.
근데 사실 그 운전거리보다는 항상 더 나오긴 하는데.
오, 핸들이 아주 멋있게 생겼네. 핸들이 아주 멋있게 생겼고 센터 콘솔은 굉장히 심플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마감 소재는 플라스틱 그리고 우레탄, 가죽 이런 것들이 쓰인 것 같고, 조립 품질이 굉장히 좋아서 역시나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프론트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지는 않네요. 보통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별도의 공간이 있을 법한데 이 차는 크기가 작아서 그런지 별도의 공간은 마련이 되어 있지 않고, 보닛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동으로 열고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휠은 역시나 전기차답게 잘 막아놨습니다. 아무래도 공기를 조금 더 영리하게 다루기 위해서, 공기 저항을 조금 더 줄이기 위해서 이런 디자인을 보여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이즈는 21인치네요. 글러브 박스 크기는 적당하고요. 자, 충전 도어는 수동으로 열고 닫히게 되어 있고, AC 그리고 DC 충전을 지원합니다.
노래 틀어봐도 돼요? 그건 안 되죠? 저희가 좀 제한적인.
테일 램프는 이렇게 양쪽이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모양새를 띠고 있고요. 밑쪽에 범퍼 쪽에도 이렇게 이트론이라고 음각 처리를 해놔서 조금 더 차의 성격을 명확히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Q4 40 이트론입니다. 앞면은 제가 프레스 이미지에서 봤던 거랑은 다르게 꽤 멋있습니다. 헤드램프도 굉장히 입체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그릴도 굉장히 감각적으로 아우디의 정체성을 살리면서 또 전기차만의 그런 이미지를 가져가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요.